여기는 회사 앞입니다. 전원이 뽑혀있는 킥보드를 전원 연결하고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로켓입니다. 로켓이 서버와 정상적으로 연결되었습니다. 지피에스 업데이트가 진행 중입니다. 화면이 잘 보이는 곳으로 이동해주세요.
이렇게 기능이 잘 이동됩니다.
지피에스가 성공적으로 업데이트되었습니다.
네, 자동으로 지피에스가 잘 업데이트 됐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휴대폰으로 위치가 업데이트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건물 앞이고요. 이제 이렇게 배터리도 어, 초점이 없네. 배터리도 이렇게 받아오고 현재 위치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소리 내기, 수거,
매니저님 반갑습니다. 로켓이 정상적으로 수거되었습니다.
배포.
매니저님 고생하셨습니다. 로켓이 정상적으로 배포되었습니다.
이제 관리자 앱에서는 저희가 원하는 방식대로 다 작동을 잘 하고, 이제 사용자 앱을 해보겠습니다. 네. 현재 저희 위치에 킥보드가 잘 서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이 킥보드도 동일하게 소리 내기, 그리고 이어서 대여하기를 해보겠습니다. 손에 땀이 많아가지고 지금 큐알코드가 없으니까 번호로 해보겠습니다. 영영영번
회원님 반갑습니다. 로켓과 함께 즐거운 라이딩 되세요.
전원이 들어옵니다. 이후에 사용을 다 하시고 킥보드를 반납하면
로켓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로켓이 정상적으로 반납되었습니다.
가지고 저는 결제를 하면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납된 킥보드가 여전히 잘 보이고요. 네. 역시 지피에스 마지막까지 잘 받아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 위치, 실제 위치는 여기입니다. 엄지손가락 앞 위치고, 어, 이 정도 위치로 잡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